5페이지. 5페이지. 원래 교과서는 74번이에요. 이거 74번. 자, 봐봐. X 더하기 x 더하기 4, x 더하기 6, x 더하기 8 플러스 k가 x에 대한 2차식 fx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얘가 fx 2차식, fx가 2차식인데 그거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그럼 얘랑 같은 게 무슨 꼴이다? 불러봐, 규민아. 2차식 fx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는
음,
어? Fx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어떻게 써야 돼?
X,
X? 이렇게 쓰면 되는 거잖아. 근데 fx 2차식이야. 그럼 너네 이거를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기 위한 k값도 구하고 fx도 구해서 거기다 1 대입하는 거지. 그치? 자, 그럼 너 전개할 때 이렇게 전개할 거지. 그럼 뭐를 a라고 봐요? 치환할 때 x제곱 더하기 10을 10x를 a로 볼 거잖아. 왜 이거 전개하면 x제곱 더하기 10x 더하기 16. 얘도 x제곱 더하기 10x 더하기 24. 그러니까 a를 볼 거지. 얘를 a라고. 그럼 바로 갈게요. A 더하기 16이죠? A로 치환을 하면은 여기는 어떻게 돼? A 더하기 24 플러스 k. 얘가 완전 제곱꼴이 돼야지. K는 거의 다 맞았을 거야. 이거 얼마냐? 40이니? 40a, 그 다음에 16 곱하기 24 플러스 k. 그쵸? 16 곱하기 24니까 얼마 나왔어? 규민아?
아니요, 아니요.
16 곱하기 24 얼마 나와요?
384.
384. 응. 그러면 얘가 384 더하기 k. A제곱 더하기 40a 플러스 384 더하기 k. 야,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뭐가 돼야 돼? A 더하기 20의 제곱이 돼야지. 그치? 그럼 얘가 얼마? 상수항이 400 돼야 돼, 400. 따라서 k가 뭐 돼야 돼? 16 돼야죠. 그래야 얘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아니야. 그럼 다시 a자리 요걸 대입을 해. X제곱 더하기 10x 더하기 20의 제곱. 그럼 그게 뭐다? fx의 제곱이야. 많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fx를 요걸로 봐, 애들이. 제곱까지 한다고. 그래서 틀린 거 아니야. 막 900 얼마 나올 거야, 답이. 977. 혹시 977 나왔어?
아니요, 답을 못 구했어요.
제곱이야, 제곱. 밑을 봐야 되는 거, 밑. Fx는 밑이야, 대현아. 따라서 fx는 뭐다? Fx는 x제곱 더하기 10x 더하기 20이라고. 알겠죠? 어? 그거의 제곱이야. 이거의 제곱이 아니고. 무슨 말인지 알죠? 이거 제곱해서 많이 틀려. 그래서 977이라고 해서 많이 틀려요. 무슨 말인지 알지, 현영아? 이해 안 돼?
돼요.
되죠? 그래서 여기다 1 대입하면 돼. 1 제곱 떼고 1 대입하고 K값 구해서 같이 합치면 됩니다. 알겠지? 그럼 맞았어? 응, 잘했어.
선생님도 죄송한데.
29페이지 태원고 프린트 29페이지에 뭐야? 이 개념에 여기 정의와 개념 익히기에 1번에 4번 갈게. 자, 요거 봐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0이랑 xy가 3이다. 이거를 동시에 만족하는 x값 y값 구하는 거지? 야, 그럼 봐봐. 이거 두 개 알면 우리 곱셈 공식에 의해서 x 플러스 y값 구할 수 있지 않아? x 플러스 y값. 그러면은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요거니까 그대로 이용을 해보면은 이렇게 됨에 따라서 이거지. 조심해 얘들아. 얼마? X 플러스 y의 제곱이 16이지. 제곱해서 16이 되는 x 플러스 y 값 구하는 거야. 몇 개 나와? 두 개 나오지. 뿔마사. 그러면 여기에서 잘 봐. 조심해. 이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x 플러스 y 값이 두 개 나와. 그럼 식을 이렇게 두 개 쓰는 거야. 어떻게? X 플러스 y가 4일 때랑 누구랑 연립해? 얘랑 연립을 하자. 물론 얘랑 연립해도 돼요. 하지만 두 근의 합이 4고 두 근의 곱이 3인 x값 y값 구하는 게 더 편하잖아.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야. 자, 또 곱해서 16 되는 게 마이너스 4도 있지? 이렇게. 이건 되게 금방 풀지. 1, 3일 수도 있고 3일 수도 있는 거지. 1, 3, 3, 1 자연수. 근데 이걸 식을 어떻게 세우냐? 그치? 서술형할 수도 있잖아. 두 근의 합이 4고 두 근의 곱이 3이면 우리 식 어떻게 세워요? t로 갈까요? t제곱 몇 t? 빼기 4t. 두 근의 합이 4. 두 근의 곱이 3은 0. 인수분해 하면은 나오죠. 그럼 t값이 1과 3이지. 이게 바로 뭐다? x값 y값 되는 거야. 두 근의 합이 4잖아. 두 근의 곱이 3이고. 이해돼요? 순서상으로 쓸 때 이렇게 쓰면 땡이야. 뭐도 같이 써야 돼? 자리 바꾼 것까지 써야지. 이렇게 쓰던가 아니 이렇게 쓰세요. 이렇게. 근데 시간이 쓰는데 시간 오래 걸리지. 순서상으로 써도 상관이 없어요. 순서상으로 써도. 한번 쌤한테 물어봐. 순서상 써도 되냐고. 될 거야. 그치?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식 어떻게 세워? 태연이 불러봐. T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
4t 이렇게. 그러면 t 플러스 1 이렇게. 그럼 t가 마이너스 1이거나 마삼이지? 이게 x값, y값일 수 있지만 자리 바꿔서 갈 수도 있는 거니까 둘 다 써야 돼. 이렇게. 알겠죠? 총 몇 개? 4쌍 나옵니다. 4쌍. 다시 해보세요. 28페이지 5번. 유빈이. 풀었니?
저 이거 아직 안 풀었어요.
이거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하는 거죠. 다시 ax 세제곱 bx 제곱 cx 플러스 d는 0꼴에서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야. 그럼 세근의 합이 얼마죠? 마이너스 a분의 b 알지? 두 근의 곱의 합은 플러스 a분의 c, 세근의 곱은 마이너스 a분의 d 알지? 자, 그럼 봐봐. 5번 ab가 유리수일 때 ab가 유리수야. 유리수야, 유리수. 근데 해가 무리수지. 해가 무리수지. 그럼 다른 근 1 빼기 루트 2라고 쓸 수 있어, 없어? 있어. 왜? 모든 계수를 봐봐. x3승 계수 1 유리수죠? x제곱의 계수 a, a 유리수라고 했지? x의 계수 유리수죠? 1이죠. 만약에 여기가 대현아 루트 5a였어. 만약에 여기 계수가 루트 5a야. 무리수야. 하나라도 무리수면은 다른 한 근 1 빼기 루트 2라고 쓸 수가 없다고 했었지? 그럼 그땐 대입하는 거였죠. x에다가 오롯이. 그럼 다른 한 근이 1 빼기 루트 2야. 그럼 3차식이면 해가 몇 개가 필요해? 3개 필요한 하나 몰라. k라고 두는 거야. 그러면 A, B, C, D 중에서 나와 있는 게 여기 A랑 D만 알지? A와 D의 관계는 누구야? 아, 세근의 곱이잖아. 그럼 이거 알고 K만 모르니까 K 구할 수 있는 거야. 먼저 뭘로 가라고? 세근의 곱으로 가란 말이지. 1 더하기 루트 2, 1 빼기 루트 2 곱하기 K는 마이너스 A분의 D. 그럼 얼마지? 마이너스 1이죠? 그럼 얘가 마이너스 1이잖아. 마이너스 1 곱하기 K가 마이너스 1 되려면은 K가 얼마다? 1 돼야 한다. 1 돼야 되는 거죠? 1 넣는 거야. 그럼 A 구할 수 있겠지? 세근의 합은 마이너스 A다. 두 근끼리 곱의 합. 얘랑 얘랑 곱하고 곱하고 곱해서 더한 게 A분의 C, 1분의 B다. A값, B값 구할 수 있다고. 시작. 자, 학교 프린트 29페이지 1번, 2번. 유빈아, 29페이지 1번, 2번.
이거 틀렸던
응? 아니, 그거 풀이를 잘 알고 푸는 건지 몰라서 의심스러워서. 맞았는데 맞아도 의심스러워 나는. 현영아, 뭔지 알지? 맞았는데 정말 알고 푼 건지 의심스러워서 체크해 놓은 거니까 다시 한번 풀이 보고 풀어봐. 자, 봐봐. x3승은 1에서 x3승은 1이야. 그럼 1을 만족하는 해가 3개라는 거지? 맞지? x3승 똑같은 걸 3번 세제곱에서 1 되는 게 왜 또 웃어? 왜 뭐? 하나도 안 웃겨. 해가 뭐야? 1. 나머지 두 개는 뭐야? 허근되는 거라고. 그럼 어떻게 돼요? x3승 빼기 1은 0. 이렇게 고쳐서 얘를 인수분해 할 거야. x-1. 너 직구때 그렇게 실실 웃으면 나 화낸다. 지금은 괜찮은데 직구때 저렇게 실실 웃고 그러면 아우 짐 싸서 나가라고 할 거야. 자, 그럼 얘가 0이 되는 x값 1이고 얘가 0 되는 x값 근의 공식 갖는 거지? 아니, 대현아, 너 이렇게 웃기게 생겼어. 너 얼굴 보면 웃겨. 잠깐만. 아, 진짜. 아니, 나 진짜 이상하게 이번만 보면은 웃겨 죽겠어. 아, 대현아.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너야. 아, 잠깐만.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렇게 직접 구하는 게 아니고 이거 허근이니까 <clears throat> 요 방정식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은 0의 한 근, 여기에서 한 근을 오메가라고 본다면 다른 근은 켤레근 되는 거지. 켤레근. 그래서 오메가 바를 씌울 거야. 그럼 여기 두 근의 합이 얼마야? 두 근의 합 마이너스 1이죠? 두 근의 곱은 얼마죠? 1이에요. 그럼 또 하나 알 수 있는 게 여기서 근이 오메가지만 여기서 근이 오메가니까 오메가 3승이 1이다. 그리고 오메가 바의 3승도 1이다. 이런 것도 알 수 있고 또 중요한 게 있는데 뭐냐면 이거 알아야 돼. 교과서에 있는 문제건데 어찌저찌 이런 문제 풀다 보니까 오메가 제곱분의 1 나온 거야. 뭐일 때? 요거일 때. 그 오메가 제곱분의 1과 똑같은 게 무엇일까? 바로 오메가 3승이 1이잖아요. 그럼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대각선의 곱의 합, 곱이 똑같다. 오메가. 오메가랑 똑같은 거야. 오메가 제곱이랑 오메가 곱하면 오메가 3승이지? 1이랑 1 곱하니까 1이죠? 오메가 3승은 1. 이렇게 고칠 수 있어야 돼. 오메가 제곱분의 1은 오메가다. 이런 것까지도. 자, 그래서 1번 봐봐. 1번 봐봐. x3승은 1의 한 허근이 오메가다. 그럼 이런 식으로 다 인수분해 들어가는 거야, 대현아. 알겠지? 그렇게 해서 이 정보들을 다 알아내야 돼. 그럼 오메가 10승 오메가 5승 더하기 1의 값을 구하라고 했지? 그럼 오메가 3승 이상부터는 차수를 다 다운시켜야 된다. 오메가 10승은 뭐랑 같아? 오메가 3승에 3승 곱하기 오메가랑 똑같지? 그러니까 3의 거듭제곱으로 쪼개란 말이야. 즉 얘는 얘가 1이니까 오메가랑 똑같은 거야. 오메가. 1이죠. 그럼 오메가 5승은 오메가 3승에다가 오메가 제곱 곱하는 거지. 그러니까 1이니까 1 곱하기 오메가 제곱 오메가 제곱 플러스 1은 냅두죠. 이 값이 아까 얼마였지? 오메가 3승이 1이면 어딨어? 여기 봐봐. 이거의 한 근이 오메가잖아. 오메가를 대입을 했을 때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이 0이다. 따라서 이 값도 뭐가 된다? 0이 된다. 알겠지? 똑같아. 그 밑에 있는 문제도.
음,
자, 그럼 대화 하나 시켜보자. 오메가 16승 뭐랑 똑같아?
오메가
오메가. 그치, 얘는?
마이너스
어? 오메가 8승. 오메가 3승에 2승하고 오메가 제곱이잖아. 오메가 3승 1인데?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 아니야?
오메가 3승이 얼마야?
1이
1. 1의 제곱이 얼마야?
1
1. 1 곱하기 오메가 제곱이 뭐야?
오메가 제곱.
그러니까 오메가 제곱이지, 이건.
이거 바꾸면 그거 바꾸면
어? 뭘 바꿔?
1차식으로
아니, 이렇게, 그러니까 2차식까지는 괜찮아. 1차식, 2차식까지 괜찮고 3차 넘어가서는 다운시키라고. 그럼 얘는 뭐야?
오메가.
오메가. 얘는 냅두라고요? 2차식 이하는 괜찮아, 냅둬. 자, 근데 요게 봐봐. 요게 얼마지? 요게 0이죠? 그럼 우리는 뭐만 구하면 돼? 오메가 제곱도 오메가만 구하면 돼. 근데 아까 오메가가 여기에 근이니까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이 0이었잖아. 그럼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1 돼야지. 왜? 요거 이항하는 거니까. 알겠죠? 그렇게 풀면 돼요.